자, 그렇다면 소액 투자 유망 지역은 어디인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의 남태훈 본부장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소액 투자 성공 전략이라는 주제로 소액 투자란 무엇이고 소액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자, 그렇다면 소액 투자 유망 지역은 어디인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중구 신당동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신당동이라고 하면 맨 처음 떠올리시는 것은 이 떡볶이가 유명한 곳이라고 알고 있고 정확하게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신당동은 행정구역으로는 중구에 위치하고 있고 한강에 인접한 옥수동의 위쪽, 또 동대문 상업지역의 아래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신당동이 포함된 중구와 이 종로구는 오래전부터 수도의 기능을 하는 이 중심지로서 가장 먼저부터 개발이 추진이 되어서 지하철이라든지 시장과 같은 상업시설들이 촘촘하게 조성되어 왔던 곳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곳 신당동 지역도 지하철 노선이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이 호선과 삼 호선, 또 오 호선, 육 호선까지 총 네 개의 지하철 노선이 위치하고 있고 역 한 정거장 한 정거장마다 환승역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 여건이 아주 우수하다는 것이 장점인 곳입니다. 자, 이렇게 뛰어난 지하철망과 직장이 풍부한 업무 지역과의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거주하고자 하는 수요가 아주 풍부한 곳인데 어, 종로라든지 광화문 업무지역까지는 약 십오 분, 강남 업무지역 역시 이동하는 데 약 십오 분, 동대문 상업지역까지는 십 분이면은 이동이 가능해서 특히나 젊은 직장인들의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요가 풍부한 만큼 임대 가격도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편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 들어가는 투자 금액 오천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소액 투자를 할 때 첫 번째로 수요가 많은 지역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는 아파트와의 가격 차이를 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신당동 주변 지역으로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은 대표적으로 왕십리 뉴타운이라든지 금호동, 옥수동, 또 용산 지역 등이 있겠는데 어, 이 지역의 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보자면 십억 원 이상을 형성하고 있고 또 전세 가격을 들여다보더라도 오억 원 이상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젊은 직장인들이 감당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금액대입니다. 자, 그래서 거주는 하고 싶지만 자금이 부족해서 대체주택으로 눈을 돌리는 수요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아파트와 대체주택 간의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대체주택에 투자해도 좋은 지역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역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개발 호재 부분을 살펴보면 신당동은 곳곳에서 재개발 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른 신당 팔 구역에서부터 신당 육 구역, 또 칠 구역, 구 구역, 십 구역, 십일 구역 등 다수의 재개발 구역이 진행 중에 있어서 향후 주거 환경 개선을 통한 지역의 전반적인 가치 상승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여기에 오천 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인 이 남산 타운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발생하게 될 이주 수요 또한 가치 상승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호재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소액 투자 유망지역 첫 번째 시간 신당동 지역에 대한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소액 투자 유망 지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